그럴까요?
형님부터?
좋아요.
아니, 근데 이거 뭐, 연기요?
실,
네.
나 30초 동안 존냐 해야 되는데, 그러면?
어려우신가 봐.
저,
했다 치고, 했다 치고.
했다 치고 하면 어떨까요?
아, 이거 뭐, 근데, 아니, 근데 여러분들
오.
일어나시기까지.
뭐, 다 비슷해가지고,
네.
음.
버거님도 그런 그 멘트 쳐주셔야죠.
아, 네. 뭐였더라? 학원을 그만두려고요. <laughs> 웃으시는 거예요, 지금?
잠깐만요.
<laughs> 이 사람!
잠깐만요.
이거 좀.
좀 기분 나쁘네, 저 사람.
<laughs> 아니, 이 사람, 뭐야?
아니, 정신이세요?
형님 잘 그린다 이거야?
와, 아니, 뭐예요?
이게 아니고,
막 이거지.
저, 그쪽 잘 그리면 다예요?
했어요.
아니, <laughs> 30초간 웃는다네, 이거 말이
일어났어, 언니를.
아, 죄송합니다.
없다가가 아니라.
이거, 아, 30초 동안 뭐, 아, 30초 동안 기다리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, 그냥 할게요, 예.
<laughs> 아, 예.
어, 계속 연락해도 되죠?
<laughs>
오, 괜찮네.
어, 이렇게, 어,
아, 기분 진짜 이상하다.
나름 설레는
아.
아.
포인트가